할렐루야.
아멘.
네. 또다시 비가 많이 내리고 추적추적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 날씨는 갈피를 못 잡아. 날씨보다 더 요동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이라. 마음, 그지? 우리의 마음도 갈피를 못 잡아. 날씨보다 더 심해. <laughs> 우리 인생이요, 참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기를 원하고 또 사람들 앞에서 참 잘 되기를 원하고, 그게 인지상정이에요. 그래서 우리 이 인간사 내에서 이런 고사성어가 있죠. 호사유피 인사유명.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 이런 뜻인데, 사람이 이 땅에 태어나면 세상에 뜻 있는 흔적을 남겨서 그 이름을 널리 전해야 된다. 그래서 유명한 자가 되라 라는 그러한 고사성어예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희들은 하나님을 알고 천국을 소망하고 실제적인 천국을 지금 준비하는 과정이 맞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6장 9절에서 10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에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다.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야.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말입니다. 비록 우리가 이 세상을 무명으로 살다가 떠난다고 해도 하나님의 나라에서만큼은 그 누구보다 유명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바로 믿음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됐잖아요. 이 땅에서 믿음을 가진, 믿음의 분량을 가진 만큼 하나님을 사랑하고요, 이웃을 향해서 한 말씀 따라 선을 행할 수 있습니다. 결국 믿음으로 모든 것이 시작되는 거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나는 과연 이 세상을 살면서 무엇을 남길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죽은 이 입다, 그리고 이어서 입산이라는 사람과 또 다른 사사 한 명, 두 명이 소개되고 있어요. 그 두 명의 사사 중에 첫 번째 인물이 입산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입산은요, 입다가 죽은 후에 그의 뒤를 이은 사사예요. 그래서 사사로 7년을 있었다. 근데 이분의 업적이요, 조금 묘해요. 재밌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 입산이란 사람은 베들레헴 사람이고 베들레헴에 장사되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자녀 얘기가 나옵니다. 구절을 보면요. 그가 아들 30명과 딸 30명을 두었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 보냈고 아들들을 위하여는 밖에서 여자 30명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7년이라. 여러분, 이 입산이라는 사람은요, 자식만 낳나 봐요. 아니, 그것도 어떻게 남자 아들 30명에 딸 30명, 이게 조절이 돼요? 하나님께 하셨다. 여러분, 이게 꼭 우리가 꼭 믿어야 될 게 뭐냐면 모든 것은 하나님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그죠? 근데 이 입산이란 분이 60명의 자녀를 둔 거예요. 그런데 왜 이것을 굳이 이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역사, 이것을 기록하는 성경에 이렇게 기록해 놨을까요? 그 앞을 봐야 돼요. 입산의 앞에 선지자가 사사가 누구예요? 입다. 입다. 입다는요, 자녀가 무남동녀 외동딸 하나 있었어요. 그런데 이 입다는요, 이 외동딸마저도 자신의 그 오바, 그 자신의 잘못된 선으로 인해서 그 외동딸마저 죽음으로 내몰아서 무자식이 돼버린 그러한 좀 비극의 인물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입다와는 대조적으로 입산은 아들이 30, 딸이 30. 예, 너무 대조적이에요. 성경은 무엇을 말하고 싶은 것일까? 우리는 항상 이것을 상고해야 돼요. 하나님은 무엇을 말씀하고 싶을까? 그죠? 입산이 이렇게 많은 자녀가 있었던 것은 무조건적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그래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자녀 없이 마지막을 맞이했던 입다의 바로 뒤를 이어서 60명의 자녀를 두었던 입산이라는 이 인물의 이야기가 등장한다는 것은 그만큼 입다가 암몬을 물리치고 공은 세웠지만 사사로서 자신에게 주어진 민족을 연합시키고 화평을 가져다 주어야 할 그 사사로서의 임무를 제대로 못했다라고 하나님 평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입산은요, 자녀가 이렇게나 많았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입다에 비해서 입산은 좀 더 이스라엘의 평안을 도모했던 사사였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은 거예요. 결국 하나님은요, 화목케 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그 로마서 12장에 보면 할 수만 있거든 더불어 모든 사람들과 무엇하라? 화목하라. 네, 화목하라.
그래서 입산의 생애를 보면요, 아들 30명과 딸 30명을요 다 시집장가 다 보낸 사람, 성공한 인물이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하나 둘밖에 없는 자녀들을 가졌고, 그지? 그 하나 둘마저도 시집장가 보내는 것도 힘들어. 네. 그런데 이 입산은 딸들은 모두 밖으로 시집 보냈고요, 아들들은 모두 밖에서 여자를 데려왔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 이야기는 그 이방 민족과 통혼을 했다는 의미가 아니라 자신의 지파 바깥에 보냈다 이 말이에요. 시집을 보냈다, 딸들은. 그리고 며느리들은 다른 지파의 그 여자들을 며느리 삼았다 이 얘기입니다. 12지파 중에서 자신이 속하지 않은 다른 지파의 사람들에게 아들과 딸을 시집장가 보냈다는 의미예요. 그런데 입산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왜 굳이 아들, 딸이 30명씩 있었고 왜 그들을 그렇게 성경에서 굳이 시집장가 잘 보냈고 그런 사사였다라고 기록할까? 거기에는 이런 이유가 있어요. 바로 앞에 사사가 입다였어요. 길르앗의 리더였습니다. 암몬과의 싸움에서는 승리를 했어요. 그런데 같은 민족이었던 에브라임, 그 에브라임 지파가요, 입다에 속한 그 길르앗 지파 사람들과 감정적인 대립에 사사로운 문제로 민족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 말씀이 그 12장 6절과 7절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길르앗 사람이, 사사기 12장 6절과 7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에게 이르기를 쉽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발음하지 못하고 쉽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42,000명이었더라. 아멘. 자, 길르앗 사람들은요, 지금 에브라임 사람들이 와서 길르앗 사람들에게 먼저 항의합니다. 왜 그 전쟁에 우리를 부르지 않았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 에브라임 민족이요, 에브라임 족속이요, 대단히 힘세고 강한 용사들의 그 족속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길르앗의 이 입다가 그 잠깐의 혈기를 참지 못해서 이게 싸움이 일어난 겁니다. 그 사사로운 그 감정에 휩쓸려서 일어난 전쟁이 지금 이 전쟁이에요.
근데 어느 정도로까지 에브라임을 갖다가 그 멸절시키려고 했냐면 전쟁이 일어났는데 그 길르앗 족속이 우세했어요. 그래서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도망을 갑니다. 그때 요단강의 나루터를 차지하고 앉아서 그 요단강으로 넘어가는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을 하나씩 붙잡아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그 사람들이 강을 건너주시오 하면은 당신은 에브라임 사람입니까? 물어요. 그때 아닙니다 그러면 길르앗 사람들은 그 사람들에게 쉽볼렛이라고 소리해봐 또 이렇게 해요. 근데 그 발음을 못하는 거야. 우리나라의 경상도 분들한테 쌀 해보세요. 쌀이 안 돼. 살, 살 이렇게. 그래서 이 에브라임 지파가 사투리를 아주 심하게 쓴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 어떻게 했다? 다 죽였더라. 근데 그 죽인 사람들이 자그마치 42,000명. 최선을 다해서 자기 동족을 죽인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겁니다. 그랬으니 이 입다가 사사로 있을 때요, 그 지파들 간의 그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예, 서로 경계했던 거예요. 그리고 길르앗 지파는 입다가 있는 동안에 자고했어요. 그래서 이 입다가 죽고 나서 입산을 하나님이 사사로 세우신 목적이 있어요. 무엇 하려고? 지파 간의 화목이에요. 예. 그 내부적인 연합을 도모하려고 입산을 세우신 거예요. 근데 이것을 그냥 육적으로 읽으면 아, 하나님이 축복을 주셨네. 아, 이분은 정력도 좋아. 뭐 이러면서 이상한 얘기를 하는 거죠. 아니죠. 하나님은 다 이유와 목적이 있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입산이 선택한 것이요. 이 지금 지파 간의 지금 이 갈등, 이 내부적인 이 연합이 안 된 이 모습. 그래서 자식을 많이 낳았어. 하나님의 은총을 입었죠. 그래서 그 시집장가를 보낸 거예요. 지파들 간에. 근데 여러분 보세요. 당시의 사사예요. 이스라엘 전체의 사사. 그러면 그 사사는 지도자란 말이에요. 근데 자신의 아들과 딸이 시집장가를 보내면 축제예요. 그래서 12지파의 우두머리들이 다 모입니다. 그래서 이 입산을 통해서 이스라엘 전체 12지파가 사돈의 팔촌지간이 다 된 거예요. 그러니까 화목해진 겁니다. 이것도 사명이면 사명이지요. 그지요? 근데 대단히 중요한 사명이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 목적이 뭐라고요? 화목, 화평. 그래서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저와 여러분들 우리가 점검해 보기를 바랍니다. 나를 불편해하는 분들이 주변에 있다면 나를 돌아봐야 돼요. 이해되세요? 저 사람은 나만 보면 뭐라고 그래? 저 사람은 나만 보면 뭐라고 불편해해? 뭐 안 좋은 소리해. 저 사람이 나를 갖다가 뭐 뒤에서 안 좋은 얘기하고 다녀. 막 이런. 그러면 누굴 돌아봐야 된다고요? 나를 돌아봐야 돼요. 그리스도인은 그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임 사사였던 입다가 망쳐놓은 그 민족적 분위기를 수습하기 위해서 입산은 그 평화적인 방법을 장가 보내고 시집 보내는 걸로 다 그 지혜를 낸 거예요. 이것 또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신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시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세상 속에 보내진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세상 속에서 세상 사람들과 섞여서 동화되지 말고 하나님의 그리스도인의, 곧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지켜서 곧 그들을 변화시키는 그 일을 해내라는 거예요. 그게 사명이에요, 그리스도인들의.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가졌다라고. 그지요? 너는 세상에 나가서 빛이 되고 소금이 되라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내가 조금 손해보고 내가 좀 희생하더라도 내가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그 향기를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화목의 통로, 화평의 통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로 입산의 뒤를 이어서 등장한 사사가 있어요. 스불론 지파의 엘론이라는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 엘론은요, 입산보다 더 기록이 짧아요. 그리고 사사로서 10년, 그 입산보다 3년을 더 사사로 있어서요. 그런데 이분은 10년 동안 사사로 다스렸는데 죽어서는 스불론 땅 야알론에 장사되었다. 이것이 끝이에요. 그냥 스불론에서 태어나서 사사가 되어서 10년 동안 다스리다 죽어서 스불론에 장사되었더라. 더 이상 기록이 없습니다. 물론 이것을 긍정적인 의미로 봤을 때 입산의 시대에 이어서 엘론의 시대에도 그 이스라엘 민족은 대적자가 없었더라. 곧 하나님께서 화평케 또 평안을 주셨더라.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시기에 외부의 대적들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지 않으셔도 될 만큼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다는 그런 방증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사사로서 10년씩이나 다스린 엘론에 대한 기록은 태어나서 죽었더라. 이거 외에는 없어요. 성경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훈과 구원의 이름, 그 구원의 일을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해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러면 여기에도 반드시 영적인 교훈이 있다는 걸 여러분 아셔야 돼요.
엘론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그가 사사로 섬긴 그 10년 동안 이스라엘은 평안했어요. 이스라엘 민족은 평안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민족의 지도자로서, 사사로서 하나님과의 사이에서는 어떠한 특별한 일이 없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나 그 어떤 것도 이야기할 거리가 없는 그런 인물이었더라 라고 지금 말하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엘론은 그가 평안한 삶을 누리다가 이 땅에서 삶을 마무리했을지는 몰라요. 근데 그의 삶에는 간증할 이야기거리가 하나도 없더라예요. 후손들에게 남겨줄 만한 어떠한 이야기도 없었다는 겁니다. 사실 이것은 우리가 봤을 땐 우리의 신앙 상태, 우리의 신앙의 어떤 방향이 바로 이런 거예요. 이 시대에 그냥 평안하게 아무 일 없이 무탈하게 이것이 복인 줄 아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땅에서는 비록 무명한 자일지라도 하늘에서만큼은 유명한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야 하나님의 사람이고 천국 백성이고 하나님의 사명받은 자로서 그래도 주님 만났을 때 할 얘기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너는 이 세상을 살면서 무엇 하다 왔니? 네, 평안히 살다가 주님 앞에 왔습니다. 간증거리가 없는 거예요. 왜? 주의 일을 그만큼 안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는, 마지막 시대는 저는 계속해서 사명에 관련된 말씀을 드려요. 사명은요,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을 정확히 보면. 그래서 예수님 믿자마자 사명이 있다? 여러분, 그것은 조금 언어도단이에요. 그래서 사명을 주어지는 기간이 있어요. 그것을 이스라엘 민족의 그 광야에서의 생활, 그 40년 동안의 그 광야 생활 중에 그 내용을 보면 영혼이 우리의 구원받은 성도들이 어떻게 성장하는지가 나와요. 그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한 백성에게 바로 사명을 주시지 않아요. 홍해를 통과한 백성에게 바로 사명을 주시지 않아요. 그지요? 언제 줘요? 므리바 생수를 먹고 아말렉 족속과 싸움을 하고 그리고 나서 그제서야 하나님께서 시동을 거십니다. 결국 뭐가 있어야 돼요? 영적인 싸움의 그 경험들이 있어야 돼요. 이 영적 싸움이 곧 세상 환난, 시련, 풍파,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 인내의 말씀을 얼마나 잘 지켰느냐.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만나주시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오셔가지고 모세를 통해서 뭘 주셨어요? 그제서야 계명, 율법을 주셨어요. 그러면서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내 백성이 되려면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제서야 너희들이 말씀을 지킬 만한 능력이 이제서야 생겼구나. 그래서 계약을 그때 맺는 거예요. 그때가 바로 사명받을 때예요. 그래서 아무에게나 하나님께서 사명 주시는 것이 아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앞으로 다가올 시대는요, 사명받은 자, 마지막 때의 비전으로 하나님의 사명받은 자가 하나님께서 쓰십니다. 하나님께서 쓰신다는 그 말의 이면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어디를 가든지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보존하신다는 거예요. 그의 기도와 그의 소리와 그의 일거수일투족을 하나님께서 지켜보시고 지켜주시고, 그지요? 그래서 살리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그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명이 중요해, 안 중요해요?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두 분의 인물을 얘기하면서 이 엘론이라는 분은 비록 나라는 평온했어. 여러분, 환경이 편안하면요, 별로 할 얘기가 없는 거예요. 간증거리가 있을 수 없어요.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은 그래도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고선 이 자리까지 오셨어요. 그러면 할 얘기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이해되십니까? 하나님은 그걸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어떤 그런 그 시련의 역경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명을 나는 과연 받았는지, 나는 하나님의 사명을 붙잡고 내가 지금 살고 있는지, 하나님 중심적인 삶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민족의 지도자로 모든 백성들이 다 아는 유명한 사사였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믿음의 후손들에게는 아무 이야기도 남겨줄 수 없는 그런 무명한 사사가 바로 엘론이었더라. 이렇게 봐야 된다는 거죠. 오늘 말씀을 짧게 정리했습니다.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해 봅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 그러니까 모든 성경은요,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그 우리들에게 지금 주시는 영적인 교훈이 담겼다는 것을 분명히 인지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땅을 살아가면서 지금 내 삶에 비록 평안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냥 내 지금 일상에 안주하는 것으로 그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평안이 나를 주님께서 그 환경을 주실 때는 주님을 애써 찾아야 돼요.
여러분, 고인물이 썩는 법입니다. 여러분, 물은 흘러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살아서 생동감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야 돼요. 그래서 늘 하나님 중심적으로, 예배 중심으로 그렇게 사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더 하나님과 친밀해지려고 그 관계를 계속해서 발전시키셔야 돼요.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스스로 선한 의지를 들여 하나님 애써 붙잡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떠날 때에 우리의 후손들에게, 내 자녀들에게 돈이나 명예나 무엇을 물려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열심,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남겨줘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님과 후손들 앞에서 잘 살다간 인생이 되는 거예요. 열왕기상 3장을 보면요, 솔로몬이 하나님께 1000번제를 드린 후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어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꼬? 라고 질문하십니다. 그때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어요. 여기까지는 우리가 잘 알아요. 그런데 솔로몬이 그 지혜를 구하기 전에 솔로몬이 한 얘기가 있어요. 그 대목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열왕기상 3장 6절에서 그 말씀을 볼 수 있는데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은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솔로몬이 지금 뭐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버지 덕분에 제가 있습니다예요. 그지요? 지금 자기 아버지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큰 은혜를 베푸셔서 솔로몬 자신을 왕의 자리에 앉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공로입니다. 라고 고백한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보기에 아버지 다윗의 삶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성실했고 공의로웠고 정직하게 행하려고 노력하는 삶이었다는 것을 방증하는 겁니다. 그 아버지 다윗을 그 어느 누구보다도 가까이 봤던 인물이 아들 솔로몬이었어요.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저희들에게 사명 주신 것이 있다면 가장 먼저 사명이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는 것이고, 두 번째 나에게 맡겨주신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올바로 세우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에게 남겨주려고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 우리는 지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 자녀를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해주려고 나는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가? 우리 믿음의 부모가 된 우리가 정말 천국과 지옥을 믿는다면, 천국 갈 길이 정말 예수님만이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것을 부모인 내가 믿는다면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전해줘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려면 오늘 솔로몬의 이 고백처럼 내 어머니는, 내 아버지는 하나님 앞에서 성실했습니다. 내 아버지, 내 어머니는 하나님 앞에서 항상 은혜가 넘치는 예배자의 삶을 사셨습니다. 믿음의 기도를 드렸던 우리 아버지 어머니입니다. 라는 그러한 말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아멘.
그러면 사명 감당한 부모가 될 겁니다.
아멘.
그래서 많은 재물만 자녀들에게 물려주고 싶어하는 이 시대 부모들이 많아요. 그게 오히려 이 마지막 때는요, 자녀들에게 독이 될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의 삶은 스불론에서 태어나서 10년간 이스라엘을 다스리다 죽어서 스불론에 장사된 엘론의 삶만큼이나 아무런 유익이 없는 그런 삶밖에 될 수밖에 없어요. 나는 믿고 구원은 받겠으나 내 자녀들에겐 하나님을 향한 열심과 그분을 향한 그 믿음, 그것을 유산으로 전해주지 못한다면 주님 앞에서 썩 칭찬받을 만한 과연 인생을 살아낼 수 있을까? 우리는 고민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이 세상은 지금 너무나 강합니다. 세상을 붙잡고 있는 사단 마귀가요, 우리 자녀 세대를 그냥 두질 않아요. 우리가 요즘 새벽을 깨우고 있지 않습니까? 새벽에 부르짖으라, 내가 너를 만나리라.
아멘.
그래서 새벽에 여러분 무엇보다도 나를 하나님 앞에 전심을 들여 드리고 우리 자녀 세대를 위해서 깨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설 수 있도록 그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호소해야 돼요.
아멘.
그래야 돌아올까 말까예요, 요즘. 왜냐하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사단의 세력이. 그래서 이 시간 우리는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믿음의 부모된 우리의 마음판에 잘 새겨서 이 땅에서는 비록 무명한 자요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자라고 하더라도 하나님 나라에서는 유명한 자요 모든 것을 가진 자로서 우리 자녀들이 보기에 우리 부모님은 하나님 앞에서 성실과 공의로 정직하게 행하셨던 분이십니다 라는 그러한 칭찬을 받을 만한 믿음의 부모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내 믿음 지키기에도 급급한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지 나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서는 무명한 자요 하나님 나라에서는 유명한 자 되기를 원하는 저희들이라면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 영적인 교훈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에 아버지 붙들림 바 되어서 아버지 믿음의 자녀들을 양성하며 아버지 많은 영혼들을 주께 돌아오게 하는 이 모든 사역을 잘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은 스스로 할 수 없사오나 주님, 이제는 기도로 아버지님 그 능력을 아버지 갖추겠사오니 주여, 기도할 때마다 성령 충만함으로 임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마음을, 저희들의 지혜를 아버지 깨닫게 하시고 깨우쳐 주셔서 이제는 믿음의 부모로서 아버지 하나님 준비되어지고 하나님을 향한 열심과 믿음의 아버지 본을 보이는 그런 믿음의 아버지 사람들로 저희들을 아버지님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아멘.
오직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아멘.